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성경은 두 의에 대하여 소개합니다. 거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소경인 것은 왜 성경, 하나님 이 의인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지 이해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글을 읽는 당신은 그 이유를 아시나요? 이 이유를 당신이 아시는 순간 당신은 충격을 반드시 받아야만 정상입니다. 하늘나라, 천국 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즉 털끝만한 죄라도 가지고 있으면 갈 수 없기 때문에 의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으셨나요? 아니면 무슨 궤변이냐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생각을 해보세요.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이 죄를 많이 지면 못 들어가고 한 가지 죄는, 아니 반가지 죄를 짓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는 있나요? 어느 정도 죄를 지으면 천국에 들어갈 거라 생각하십니까? 완전히 안 지어야만 들어가겠지요. 예수님께서 율법의 의 외에 다른 의로 오신 이유는 천국은 예수님처럼 완전한 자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오신 것입니다. 만약 천국이 한 가지 죄라도 허용한다면 예수님께서 율법 외에 다른 의를 준비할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천국이 죄 짓는 죄인이 갈 수 있다면 사랑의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왜 안 데려가시겠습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 죽게 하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완전한 의를 사람으로서 이루시고 사람이 완벽한 의, 즉 죄인이 죄를 완전히 안 짓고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구에게요? 믿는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시고 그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 방법대로 따라오라 하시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그렇게 믿고 따라오면 분명한 것은 예수님처럼 죄를 완전히 안 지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가능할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긴 한데 이것 빼고 나머지만 전능하시나요? 아니요. 그분이 그래서 먼저 오셔서 보여주시고 믿고 따라오라 하시는 것입니다. 죄인은 반드시 완전한 예수님 같은 의인이 되어야 함은 불변의 진리요 원칙입니다. 천국은 그런 사람들만 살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의인이 되는 길은 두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믿으니 노력해서 율법을 완전히 지킨 후에야 의인이 되는 길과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의인 되는 길입니다. 믿음으로 이 의의 도, 길을 가는 자에게도 그 목표, 표준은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처럼 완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살면 영생에 이르지만 성령을 받고 성령과 교통함으로 성령이 자신을 교육하고 훈련하게 자신을 전적으로 맡겨야지 자신이 율법 지키려고 앞장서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율법을 지켜 의롭게 되는 길을 택하기 때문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